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의 관계 연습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가 거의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 한 점 만나지 않는다. 서로 다른 두 점, 한 점 만나지 않는다 이지요. 차이점이 있다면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이차 함수하고 x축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 이차 함수와 x축. 두 번째 문제는 마, 말로 길게 쓰지는 않았는데, 길게 쓰지는 않았는데, 요 이차 함수와 요 직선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차 함수와 x축 사이에도 이와 같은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고, 네, 두 그래프 사이에서도 이와 같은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기본 공식은 똑같죠. 서로 다른 두 점이라고 하면 판별식으로 문제를 풀어요. 이게 결국은 x축과의 위치 관계를 얘기하는 건데, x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얘기하는 건데, 이 교점의 개수는 방정식의 풀이랑 똑같다라고 했었었죠. 그러니까 실근과 교점의 x좌표가 같은 말이 된다라고 했었어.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이 마치 서로 다른 두 실근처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해서 문제를 푸는 거고, 한 점은 판별식이 영이다라고 해서 푸는 건데, 요거는 다른 말로는 접한다라고 하는 표현도 많이 쓴다라고 했었지. 접한다. 어, x축에 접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와 같은 기본 공식을 가지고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야. 서로 다른 두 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판별식이 영보다 영이다, 영보다 작다. 한 점, 다른 말로 똑같은 말로 접한다. 요거는 이차 함수하고 x축이 접한다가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차 함수하고 직선이 접한다가 되는 거죠. 기본 공식은 이렇게 판별식을 쓰는 거고, 판별식의 모양마저도 다 똑같은데 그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 이차 함수와 x축이다라고 하면 x축을 굳이 식으로 나타내면 y는 영이에요. y는 영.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죠? 얘는 y는 영인 거예요. 네. 이차 함수와 x축 사이의 관계는 이렇게 x제곱 플러스 이 괄호가 있어야 되는데 이 k 마이너스 사의 x 플러스 k제곱 그 다음에 영. 마치 요쪽에 있는 이차식과 요쪽에 있는 이차식과 요쪽에 있는 영 두 개를 같다고 한 것 같죠? 요 상태에서 판별식을 주로 사용을 해주는 문제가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어, 여기에는 요 이차식과 여기에는 이 일차식 이 두 개를 마치 같다고 한 것 같죠. 실제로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뭐라고 부르냐면 연립했다라고 불러요. 연립했다. 그러니까 이 y 대신에 이 y랑 똑같은 이 식을 여기다 대입을 한 거다 라든지, 이 y 대신에 이 y랑 똑같은 요 식을 요 자리에다가 요렇게 대입을 한 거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 어, 두 개를 똑같다고 했는데요.
두 개를 똑같다고 한 건데요. 대입한 거 아닌데요. 마찬가지 얘기죠. 똑같다고 한 거나 대입한 거나 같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차이점은 이렇게 엑스축과의 위치 관계를 물었을 때는 는 영이라고 해서 판별식을 쓰는 거고, 두 그래프의 위치 관계를 물어봤을 때는 두 그래프에 있는 요 식들, 요 식들을 같다고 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이항시켜서 판별식을 쓰는 형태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왼쪽 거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짝수공식의 판별식을 쓸 수 있으면 좋겠죠. 판별식 중에서 짝수공식, 요 앞에 이가 있으니까 b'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어, 에이씨 되는 거니까 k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판별식이 뭐가 나오느냐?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육이 되는데 요걸 보고 마이너스 팔로 나눠주거나 이러면 안 돼. 팔로 나눠주는 거는 큰 상관은 없어. 결국은 양수인지 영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 팔로 나눠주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마이너스 팔로 나눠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예, 나누지 않는 걸로 할게요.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크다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항을 시키면 마이너스 팔 케이 마이너스 십육, 아, 음수로 나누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을 바꿔서 이라고 하면 정답이 되는 거죠. K가 이보다 작아지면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요거를 영보다 크다가 아니고 영이다라고 해서 풀었으면 K는 이라는 답이 나오겠죠. 얘는 반대로 K가 이보다 크다라고 하는 답이 나왔을 거예요. 요렇게 풀이를 하시면 되고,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지웠는데 다시 한번 써보면 두 그래프의 위치관계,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에 관한 문제라서 일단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두 식을 일단은 같다고 해야 돼요. 예, 연립을 해야 된단 말이지. 이항도 시켜줘야 되겠죠. 판별식을 쓰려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k는 영이 되겠네요. 그래서 역시 판별식을 좀 써보면 예, 구 마이너스 사에 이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까지 하면 마이너스 팔이 될 테니까 일 플러스 사 케이가 되는 거군요. 일 플러스 사 케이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문제는 이거랑 똑같이 서로 다른 두 점이었는데 이 첫 번째 문제는 일 플러스 사 케이가 영보다 크다라고 해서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일 될 거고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이 번의 답은 영이라고 해서 풀었을 테니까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면 될 거고, 삼 번의 답은 부등호가 반대로 나오겠죠. 요거 네, 완전 반대니까 답도 반대로 나올 거예요. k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와 같이 풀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점의 개수에 대한 문제는 전부 다 어떻게 문제를 푸는 거라고? 결과적으로는 판별식으로 푸는 거지만, 판별식으로 푸는 거지만 x축과의 교점이냐 아니면 또 다른 직선과의 교점의 개수냐에 따라서 예, 식 자체는 요렇게 해서 푸는 경우가 있고 요렇게 해서 푸는 경우가 있다. 두 가지 잘 구분해서 문제를 푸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